왜 사파이어 검부터 시작하지? <laughs> 아, 이거 엔트리 코딩 이거 전에 전 시간 이어서 하는 건데, 그때 그 칼 있잖아요. 그 칼이 어, 그 칼이 어, 지금 에메랄드 대검을 얻어야지 그 식칼을 얻을 수 있어요. <gasps> 일단은 그때 이제 열심히 모아고 있다가, 아, 내가 계속 누르다 보니까 살짝 그래요. 제가 살짝 수정 좀 했거든요. <laughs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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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단은 만까지 가면 이제 에메랄드 대검을 얻고 됐다. 이제 그럼 여기 어, 황금 대검까지 얻어야 되네. <laughs> 길이 너무 멀고도 멀었다. 잠깐만, 황금 대검, 대검은 여기 있는데. 뭐 됐고. 네, 저게 저 닿으면 저 황금 대검 주는 건가? 제가 해봤는데 아니에요. <laughs> 열심히 때리자. 음, 근데 어떻게 왜 이 몬스터를 때리면 음, 돈이 <clears throat> 어, 이 보스, 보스 이걸로 잡을 수 있을까? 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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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샌다. 이런. 한 번에 이백씩 들어가요, 에메랄드 대검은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저, 저 황금 대검 얼마니? 오만? <laughs> 멀고도 멀었다. 지금 트로피가 지금 한마디로 백인데 만까지 가야 돼요. <laughs> 거의 저한테는 그런 수준이에요. 아자자자자자자자. <clears throat> 아, 이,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지? <laughs> 그리고 이거 뭐, 뭘까요? 음, 좀 다이아 좀 얻고, 음, 다이아 좀, 좀 광고 보고 많이 얻고, 솔직히 모아서 한번 해보자. 아휴, 경사를 물리친 엔진. 당연하지. 요즘, 요즘 자동차들이 뭐 그런 경사를 못 올라가겠어? 무슨 벽 같은 거는 몰라도. <laughs> 진짜 자동차가 벽 같은 데 올라가면 진짜 좋겠다.
어, 잠깐만. 어, 난 또 칼이 사라진 줄 알고. 다시 초점으로, 초점으로 간 줄 알았어요. 이거는 분명 불가능해. 이건 뭐야? 아니, 저기요. 저, 저 보석 냈는디요? 뭐, 그러면 뭐 이거 이길 수 있나? 그런 것도 아니야. 이거 뭐하러 있는 거지? 저, 뭐하러 있는 거야, 저거? 이거 뭐냐고요, 저거. 삼십 보석 냈는데. 내 이걸 삼십 번 봐서 냈는데. <laughs> 아, 무슨 너무하다. 무슨 이렇게 사기치고 있어. 일단은 구, 구씩 올라가요. 그리고 전투에서 보면 그냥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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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 그냥 다 젤리처럼 다 썰어버리고 있어요. 한 번에 이백 들어가니까 백십 남는, 남는 거가 많네. 음, 한꺼번에 다 썰어주면 되죠. <laughs> 응? 한꺼번에 다 썰어주면 돼요. 뭐 상관없어요, 그런 거. 음. 야, 이건 좀 내가 좀 눌러줘야겠네. 들어보자. 너 이렇게 해가지고 돈 언제 다 몰래? 응? 어? 강해지면 뭐해? 어? 우리한테는 황금 대검이 있어야 되는데. 어? 전투에서 다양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는데 뭔 소리야? 이거 전투에 매우 저장되지 않습니다. 뭐 무슨 아이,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는 거야? 응? 무슨 아이템인데? 어? 너무하다. 무슨 말은 그렇게 잘해놓고서. 응, 당연하지. 어, 지금 삼천오백 년 동안 계속 때리고 있잖아. 이제 삼백구십, 삼백육십구 년. 얘는 솔직히 새예요. 응? 영어 읽을 수 있나요? <laughs> 뭐 못 읽는 사람이 있겠나. 근데 저거 벌써 어떻게 올리는 거지? 이 잡으면 올릴 수 있나?
이 자동을 올릴 수 있어? 아까 갑자기 올라갔는데? 아, 오만 원 언제 채우나? 그때 나는 오만 원 어떻게 채웠나? 아, 지금 손가락이 난 아파. 베는 것도 기술이 있는데 나는 손가락이 아파. 아, 이거 제작자가 내가 예전에 이거 만, 이거, 이거 맛 좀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이거 되게 이상한 거 많아요. 여기 칼이. <clears throat> 이야, 피하기 갱 수정 중? 너 일부러 이거 시간, 너 안 만든 거지? 수정 중이 아니라. 지금 거의 예전에 제가 일 년 전에 이걸 플레이했었는데 그때도 수정 중이었어요. 그때 귀찮아가지고 안 한 걸로 판정됐습니다. 이거 보고 있다면 저 수정, 수정 좀 끝내주세요. 엄마, 뭐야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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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님. 이십. 어, 되네? 되네? 보고 계십니까? <clears throat> 네, 보고 계십니까? 들어가. 어, 오만까지 돈을 언제 채울 수 있을까? 누를 때마다 네, 올라가는데. 이야, 무한, 무한 손가락. 난 손가락이 열 개다. 하지만 두 개만 사용한다. 빨리, 빨리, 빨리. 에휴, 광고 보고 다이아 얻어야지. 그림, 색깔, 일상의 색깔을 더하다. 문 이딴 거가 다 있어. 광고는 딱 두 개뿐. 음, 돈 많이 못 벌겠네. 아, 또 돈 사라졌어. 뭐야 이거. 이거 쓸자, 쓸, 쓸 딸이 없는 거잖아 이거. 어, 오만 됐죠? 이제 황금대검. 드디어 황금대검. 여기 칼. 칼이 있습니다. 근데 칼이 저거 얼마냐? 저 칼은 그 칼인데 이 칼은 내가 생각했을 땐 어떤 칼이냐면 이, 이게 바로 그 칼입니다. 보셨죠? 그 아까 전에 그 엄청 돌던 그 쌍칼. 쌍칼? 쌍칼? 어, 계속 가격이, 어, 진짜 이건 기본 다이아몬드 검, 일반 검, 이, 이거 평범한 파란 검이다. 사실 장난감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다. 돈 일 원. 전설의 붉은 루비검이다. 획득돈 이육 원. 영롱한 사파이로 된 검이다. 생각보다 강하다. 획득돈 사. 저, 제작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에메랄드 검. <laughs> 야, 이거를 만드는데 이게 진짜 에메랄드가 아니잖아. 어, 무슨 이런 거짓말을 해. 어, 그렇게 새빨간 거짓말 해봤자 아무것도 되는 거 없어. 어? 이야, 우와, 이거 되게 빨리 찬다. 아, 그래가지고 이거 십만 원 <laughs> 어떻게 채워? 이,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지? 이거 끝나고 나면 뭐 또 있나? 하나 사백? 하지만 빨리 될 거야. 새로운 검이니까 이건. 이 검은 여기에 나오는 저거, 저거 난 얻을 수가 없어. 난 패드라서 얻을 수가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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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열심히 모, 모으자. 일단 보스 한번 해보자. 아, 아, 반은 깎았는데 반 정도는 깎았어요. 계속 씩씩 올라가니까 아주 편하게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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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. 아, 아직 이만이야. 그냥 버그 걸려가지고 그냥 바로 사지면 안 되나? 어떤 전투 게임의 캐릭터다. 이름은 칼. 획득돈 칠백 원. 칼이죠. 아, 근데 <clears throat> 근데 저 칼은 아마도 이게 슈르르 아까 전처럼 돌 것 같은데. 근데 저, 제가 생각하는 아까 전에 궁극기, 궁극기를 사용해가지고 막 후루루루 막 돌, 돌린 거거든요. 그런데 근데 만약 근데 만약 어 많이 디테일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돌겠죠. 이거가 이거가 어떻게 돌냐? 이렇게요. 막 이거 거꾸로 돼가지고 호, 우, 어, 어이구, 씨. 어, 컨트롤하기 힘들어. 올라가. 이야. 이거 언제 다 모으냐. 이거 그냥 포기해야 되냐. 아, 벌써 사만까지 갔는데 십만 가야 돼요. 아, 눈앞이 멀고도 멀다. 일단 좀 모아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모아서 들어와, 돌아와야 되는데 일단 좀 한 구만까지 모아서 올게요. 됐다. 됐다. 열심히 모았다, 구만까지. 이제 일만만 더 모으면 되는데 여기에서 보스, 음, 너, 너 컷이야 오늘. 어, 아야. 아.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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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샥. 이런. 아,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검에서 이검으로 업그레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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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. 해야 되는 거는 아니고 하는 거예요. 아, 드디어 칼. 하, 이거 보이세요? 이거? 이거. 이거. 이야. 이 돈, 돈이다, 돈. 어, 돈이야. 머니. 이제 상점에서 아까 전에 그 칼을 사겠습니다. 아, 샀다. 아유, 아. 역시 내 생각이 <laughs> 맞았어. 아니, 아까 전에 궁극기처럼 호로록 돌아야 되는데. 그리고 이건 칼도 아니야. <laughs> 다음 칼은 뭐냐? 어, 궁금하네. 다음 칼은 엔트리검? 살짝 조금 그런데. 아, 만 오천. 이걸로는 보스를 잡을 수 있을지. 어, 잡을 수 있을 것 같아, 이거. 잡을 수 있겠는데? 잡을 수 있겠어, 이거. 어, 자, 잡, 잡겠다, 잡겠다. 잡겠다, 잡겠다, 잡겠다. 승리. 어, 죽어간다, 나.
아, 이거 모으는 것도 전, 이거 전투는 그냥 쑥 다 녹아버려.
응.
녹아라, 녹아라. 그럼 브롤스타즈라고, 브롤스타즈라고 치면 그냥 피가 지금 어, 칠백 들어가니까 어, 얘네들은 그냥 피가 구십이에요.
망치.
얘는 백이십, 백이십짜리 나왔고요. 응? 여기 Yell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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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een, blue. 아이씨, 블루 어디 갔어? 네, 너희들의 영혼은 여기에 남아있난다. 사단합체. 아이고, 지워. 그냥 다 녹아버리죠. 스스스스스. 벌써 이만이에요. 이것도 모아서 와야 돼? 그만! 이런 거 그만하고 싶어. 효과음이 이게 안 나. 너무 안 써서. 아끼다 똥 됐어. 계속 때렸더니 팔이 아파. 베는 것도 다 기술이 있다고. 후두. 힘든 수련을 통해 강해지는 거야. 전투에서 다양, 다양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던데? 할아버지에서 물려주신 검이 이렇게나 쓸모있을 줄이야. 힘든, 잠깐만. 음, 생각해보면 이거, 이거 이, 이 하나의 생명이 팔리고 있거든요. 왠지 살짝 갑자기 소름이 돋았어요. 생각해보니까 얘도, 얘도, 얘도 생물, 생명체예요. 광산에서 광물을 캐는. 근데 솔직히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이거 광, 광, 광부 키우기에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? 어, 여기, 아, 칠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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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백 들어가면 좋을 텐데. 십일, 칠백. 아니야. 이거 언제 다 모으냐? 이제, 이제 만을 모아야 돼. 아, 멀고도 멀었다. 아, 이걸로, 이것도 잠깐 멈춰야 돼. 이것도 멈, 잠깐. 일단 또 <laughs> 모아서 올게요. 빨리. 아유, 됐다. 근데 만인데 살짝 문제가 있어요. 오만을 더 모아야 돼. Oh my god. 하는데 거의 십 분밖에 안 걸, 아니, <laughs> 십 분도 긴데. 아, 이제 사천만 모으면 엔트리검을 얻을 수 있습니다.
이제 이제 엔트리검. 엔트리검은요? 쌍둥이 엔트리? 하, 이거 왠지 살짝 어, 다음 거 뭐야? 강철대검? 아, 이거 엄청 멋있어 보인다 이거. 아, 강철대검 또 마음에 든다. 다음 거 못 보나? 이거 다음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뭐야? 왜 이거 때릴 때 여기 뭐가 많이 나타나? 뭐야 이거? 저 여기 막 여기 음, 뭐 이상한 거 있어. 막 자전거 타고 있나? 자세히 보자. 캡처를 해볼까?